아휴, 더는 안 열린다 얘.
제가 톱 가져올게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밖에 봤어? 완전 정글처럼 됐어.
티비 틀어봐.
리모컨.
여기요.
어.
어?
어?
어.
불이야! 보시는 대로 도로와 건물은 식물에 뒤덮였고 어디선가 나타난 거석괴물들이 계속해서 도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십시오. 어, 와! 어, 사, 사슴, 어, 바이클론즈입니다.
큰형이잖아.
우리도 가자. 와, 이거 언제 다 치워?
형, 빨리! 어, 자전거! 고장은 안 났겠지?
빨리 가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가? 아, 그냥 클론으로 나무들 다 밟아버리면 안 돼? 아.
여기! 여기로 뛰세요! 받아들일 테니까!
못해요!
미호 누나, 태호 형 보여?
어... 저기 있다!
가자. 형! 왜 연락 안 했어?
그럴 정신이 없었어.
여기요! 저 좀 꺼내주세요!
나도! 살려주세요!
빨리 사람들부터 구하자.
아, 이건 또 왜 고장이 나가지고. 어?
바이클론즈다!
여러분, 안심하세요. 어? 아, 죽을 뻔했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 아저씨는...
야, 저놈 등 뒤로 올라갈 수 있냐?
네?
저기에 내 자전거랑 시삽 떨어뜨렸어.
에?
여기 있어.
어? 알았어요. 갔다 올게요. 대신 제 지우개는 돌려주세요.
지우개?
어, 야! 어디가?
자전거랑 지우개 찾으러!
뭐?
예! 예! 좀만 더!
어? 아이, 아이 저게! 이, 이, 이. 뭐야, 왜 안 움직여? 어, 뭐지?
어, 야, 너 고글이 하얘졌어.
뭐?
지호, 내가 해볼게.
이게 다 뭐야?
괜찮아, 미호. 공격 무기는 아닌 것 같아.
이건가? 어?
어허이 참.
예.
다 됐다. 어?
이, 자전거 내놔!
지호, 뭐 하고 있어?
형, 나 지금 다이어울프가 꿈짝도 안 해. 합체 좀 해줘.
뭐? 안 움직인다고?
으아, 빨리!
알았어.
메가비스트
크로스 어태커!
아이, 진짜. 어?
지호야!
형!
다연장 로켓포!
블록캐논! 데빌샷! 형, 겁먹었어? 왜 얼음이 됐어?
아, 그런 게 아니라 얘가 안 움직이잖아.
어, 뭐야? 움직이네? 아저씨! 여기요!
오, thank you.
메가비스트 바바리안 킹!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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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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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
어? 뭐야?
왜 갑자기 도망가?
아이, 잠깐 잠깐! 너희 지금 쫓아가면 큰일 나. 봐라!
어, 저렇게 많았어?
음, 저건 나직한 식물들 같은데. 이별 상태가 점점 수상해지네.
클론 반환!
아, 맞다. 릭, 괜찮아?
오빠빠, 나 죽을 뻔한 거 봤어?
오빠?
근데 나 그러다가 되게 좋은 생각 났다. 액티베이터에 파츠 만들어 붙여갖고 로봇 되는 거야. 응? 어때? 어때? 어때?
그런 건 벌써 나온 적 있어. 시스템 운영에 방해돼서 도로 들어간 거지.
방해 안 되게 하면 되잖아.
응?
만들자 만들자. 난 만들 거야. 찬성. 거기 바이클로너들 손 좀 들어봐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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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응?
됐어. 과반수.
응?
그럼 만들어봐.
야호!
아까 지우개 달라고 한 거. 자, 그리고 이건 메가비스트 원본 매뉴얼. 요청했었지? 내가 가져왔다.
리자가 주진 않았는데 슬쩍.
아, <laughs> 어디 좀 앉을 데 없냐?
역시 우리가 아는 기능 말고 더 있었어.
업데이트 끝!
오케이. 자, 우리 대빵 이제 수업 해봐.
저 근데 전에 절 밤송이라고 부르셨죠?
아, <laughs> 니네 액티베이터 바꿀 때 신청 서류에 있는 네 사진 봤거든. 바이클로넛 밤송이라고 너랑 진짜 비슷하게 생긴 사람 있어.
어.
그 사람 완전 고수.
아,
빨리 해보라니깐.
네.
뭐가 바뀌었는지 궁금하지?
어, 어.
궁금하지? 오빠 수트는 무기가 안 나와서 무기 생성 기능을 추가했어. 특별한 걸로. 어서 해봐.
무쇠 피스트? 참 재주가 좋은 시삽이네요.
좋아, 한번 해볼까? 바이클로넛 태호! 무쇠 피스트! 무쇠 피스트. 어, 생각보다 가벼운데?
오.
펀치 기능이요?
응, 응.
음, 칠 거 없나? 일단 느낌만 보고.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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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치는 순간 무게가 확 실리네요.
그럼.
야, 컨셉 버전이 저 정도면 쓸만하다.
그치 그치. 나중에 프로토타입 제대로 만들고 베타 테스트 한번 거치면.
테스트도 안 한 겁니까?
어? 했잖아. 방금. <laughs> 어, 다음은 머리 긴 삼촌 차례. 에이, 빼지 말고.
나는 내가 하겠다.
어? 만들어둔 거 있어?
어? 진짜?
음.
어디 어디? 봐봐 봐봐.
집에 돌아가면 하겠다.
아, 형 좀 빼주라.
오늘 도심에서 난동을 부렸던 거석 모양의 괴물들은 바이클론즈와의
조사한 대로 제국놈들 짓이 확실하군요. 나즈칸의 불가사리를 야금야금 소환해내더니 이제는 아예 나즈칸 성의 일부를 갖고 왔습니다.
아하, 대체 뭘 하려는 걸까?
저 아씨, 안 무거우십니까? 여기 봉이도 있고.
에?
개인적인 짐을 남에게 맡긴 적은 없네. 이제부턴 극한 상황이야. 다들 정신무장을 풀지 말도록. 이제부터가 진짜야.